네, 사주를 해설합니다. 정사년에 태어나서 무신월주, 임인일주, 시는 몰라서 못 적었습니다. 임수일주가 신월에 태어나고 인일에 태어났는데 목이 하나, 화가 두 개, 토가 하나, 금이 하나, 수가 하나. 여섯 자 중에는 오행이 다 갖췄어요. 그러면 사주가 됐다는 얘기인데 시는 두 자를 몰라서 못 적었는데 이분은 곤명 여자분이신데 금년에 이제 43살이에요. 대상그룹 장녀 임세령 씨라고 합니다. 옛날 미혼그룹 큰딸인데 과거에는 이재용 삼성그룹하고 이재용 씨하고 결혼해서 재벌과 재벌이 결혼했다고 해가지고 사회적인 참 이해가 많이 됐던 거예요. 근데 뭐가 또 뜻이 안 맞았는가? 일남 일녀를 두고 2009년도에 합의 이혼을 했어요. 이재용 씨하고. 그리고 이재용 씨는 지금 재혼했다는 얘기는 안 들리니까 했는지 안 했는지 모르겠어요. 일남 일녀를 두었다 그럽니다. 그때 소장을 임세령 씨가 냈어요. 그러니까 소장 낸 사람은 잘못이 없었을 때 내는 건데, 그러니까 이재용 씨가 서둘러서 합의를 한 거예요. 세상 조용은 연락하고. 그러니까 이재용 씨한테 유책 사유가 있었지 않는가 싶습니다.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 떠도는 얘기로는 뭐 500억을 주고 합의를 했네 어쩌네 그런 얘기가 돌았어요. 예, 그거는 이제 사실 파악은 안 됐으니까 제가 이제 그 당시에 들리는 얘기로만 얘기를 합니다만은 사실 긴지 아닌지를 몰라요. 그래서 아마 재벌이니까 큰 돈이 왔다 갔다 했을 거다. 그리고 큰 돈이었으니까 재판까지 안 가고 서둘러서 합의를 했을 거다 봐지는데, 근데 지금 운때를 보니까 이 사람이 초반부터 아주 운이 빛나게 갑니다. 아주 빛나게 가요. 발복하는 그런 운인데, 그래서 아마 기업도 자기 것도 있을 것이고 미원그룹이 그룹인데 호남에서는 제일로 큰 그룹입니다. 아주 탄탄한 그룹이고 사회적인 그런 문제도 별로 없는 거고, 옛날부터 아버지 임대용 씨가 대단한 사람입니다. 그 버스 타고 출퇴근을 할 정도로 대단한 사람이고 사회적으로 사진을 찍더라는 사람이에요. 그 일반인들은 임대용 씨 사진을 몰라요. 임대용 씨 고향이 전라북도 정읍 출신인데 대단히 조용한 사람, 연구만 해가지고 자기가 연구해서 그 제품이 많이 나온 거예요. 그 이병철 씨하고 그렇게 박 터지는 싸움을 해도 지지 않고, 정치적으로 박정희 씨가 그렇게 탄압을 해도 미원이 쓰러지지 않은 거예요.
예, 제가 없으니까 못 잡아먹은 거예요. 그 직원들 조사하면 다 자기가 했다고 자기 선에서 매듭을 하고 불들 하는 거예요. 그 대단한 그룹인데 미혼이 이미지가 아주 좋았는데 그 아들한테 기업이 넘어가면서 그 대상으로 바뀌더라고요. 미혼이라는 그 타이틀이 엄청 좋은 이미지였는데 그 대상도 상치고는 제일로 큰 상이니까 나쁘진 않습니다만은 어쩐 일인지 이게 바꿨어요. 그래서 이제 아들들이 지금 이제 그 운영하고 있는데, 임대용 씨가 또 자기 동생하고 큰 싸움을 벌였습니다. 그럴 때 법적으로 어쨌든 임대용 씨가 대단한 인물이었고, 그 간부들이 고급차를 사가지고 회장님 타십시오 해가지고 아주 혼났다는 거예요. 하마터면 모가지 날아갈 뻔했다는 거예요. 하도 버스 타고 다니는 것이 기가 막혀서 간부진들이 그 아주 승용차를 고급 승용차를 사줬는데 내 허락 없이 이게 무슨 짓 해가지고 대호통을 대단했다는 것인데 아주 대단한 사람이에요. 근데 어쨌든 임세령 씨가 이재용 씨하고 이혼한 다음에 그 영화배우 이정재 씨하고 지금 5년 동안 열애를 하는데 오늘 뭐 공항에 동반 출국을 했다. 그러니까 결혼을 약속을 하니까 뭐 동반 출국을 하지 않나 싶은데, 그래서 운을 한번 봤습니다만 운이 빛나게 가서 부러울 정도다. 근데 배우자는 흉이 있어요. 배우자는 흉이 있어서 첫 배우자 해로하기 어렵다. 그리고 늘 많이 돌아다니고 역마살이 3개씩 있는 관계로 대단하다. 그래서 어떤 배우자는데 배우자는 문제가 있어요. 첫 배우자. 그래서 이재용 씨 그 기업 중에 기업 최고 기업 회장하고도 이혼한 거죠. 어떤 문제가 있는데 그건 밝혀지라니까 모르지만 어쨌든 첫 배우자하고는 이혼을 한다. 뭐 이 사람은 돈 아니라도 자기 친정아버지가 뭐 그룹인데 대단한 거죠. 근데 거기서 또 이자를 많이 받았으니까 대단한 거지. 운이 빛나게 가요. 어쨌든 부러울 정도로 운이 대박나는 사주인데 지금 영화배우 이정재 씨하고 5년 동안 뜨거운 열애 중이라고 그러니까 이정재 씨는 이제 총각이었던 것 같고 이 사람은 이제 한번 실패했어도 서로 뭐 뜻이 맞는가 봐요. 여기까지 해보고 이정재 씨 또 사주도 검토해 보겠습니다.